Oh my God, oh my God, if I die, I'm a legend. When they lay me down to rest, I know I was always repping.
반갑습니다. 천안매제TV 매제입니다. 오늘은 나라도에서 배를 타고 손죽도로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11월 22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늘 물때는 조금 물때고 바람 영향 때문에 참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쪽 손죽도권이나 초도권 배가 나가지 못해서 쭈꾸미 낚시를 갔다 왔습니다. 쭈꾸미 낚시가 생각보다는 어렵더라고요, 어제는. 근데 역시 감생이 낚시를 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손죽도에 있는 반초섬이라는 곳입니다. 반초섬 홈통, 반초 홈통으로 내렸는데 바람이 지금 내릴 때만 해도 바람이 괜찮았는데 지금 바람이 정면으로 이렇게 불어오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자, 제 장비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장비는 NS사에서 나온 알바트로스 VIP. 저번 주에 초도에서 감성돔 3마리를 이 낚시 낚았습니다. 이 낚싯대로 낚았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릴은 3000번 릴, 릴은 3000번 릴이고 찌는 반유동 08 반유동 채비를 했습니다. 자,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네요. 그리고 수심은 지금 한 4, 5m, 4, 5m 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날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1시간 정도는 더 날 것 같은데요. 시간을 제가 정확히 안 봐서. 그리고 지금 물은 물 색깔은 아주 좋습니다. 감성돔 딱 나오기 좋은 물 색깔이고요. 그리고 조류 방향은 좌에서 우로, 좌에서 우로, 바람 방향은 역방입니다. 우에서 좌로. <laughs> 아, 이거 참 복잡한 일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처남이 내려오기로 했었는데, 같이 출조를 하기로 했었는데, 일이 있어서 못 오고 저 혼자 오늘 출조를 했습니다. 자, 역시 새벽 공기는 좋습니다. 언제 맡아도, 아유, 바람이 차서 모자 좀 쓰고.
자, 새벽 공기는 언제 맡아도 좋습니다. 아무튼 손죽도 본섬이 앞에 보이고 있네요. 손죽도 본섬이 앞에 보이고 있네요. 참 멋지네요. 어떤 조황을 오늘 기대를 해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물 색깔하고 이거는 참 좋습니다. 그리고 반초 같은 경우에는 반초 홈통, 이 자리에 지금 반초 홈통인데, 반초 홈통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잡어가 성화예요. 잡어가 성화해 갖고 잡어만 없다면은 그 감성돔을 마리수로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기 장커리 쪽하고 손죽도 옆에 장커리 우측에 있는 장커리 쪽, 그 반초 뒤쪽에도 두 분이 내리셨어요. 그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였어요. 제가 5자 감성돔을 낚은 자리인데, 바람이 어느 정도, 지금 바람이 아침에 동이 트자마자 바람이 나기 시작하는데, 바람 영향이 어쩔지 모르겠네요. 그쪽이 조금 바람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잠기는데 밑걸림이냐? 그렇죠. 밑걸림이네요. 바람 때문에 파도가 이네요. 저것을 하얗게 파도가 이는 것을 여기 분들은 니가 난다래요. 니가 난다. 네. 바다 분들이 이제 하시는 말씀은 오늘 잘 못 알아듣는 말도 많죠. 근데 바다 분들이 아마 낚시 다니시다가 바다를 보면서 니가 난다 라면은 저쪽에 그 하얗게 파도가 이렇게 이르는, 바람이 불어서 파도가 친다, 파도가 막 일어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으쌰. 어쩔 수 없이 지금 발밑 노려야 되는데, 발밑을 노려야 되는데 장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뭐 항상 뭐 장타죠 뭐. 제 낚시 스타일은 발밑 낚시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발밑에서 고기가 <laughs> 한번 나와도 발밑 낚시는 안 좋아하는데, 한번 밑밥을 한 세 주걱 줬고 한번 또 해보시죠.
어제 녹동 쪽에는 아유 쭈꾸미 낚싯배들이 그냥 엄청나게 와가지고 겁났습니다. 겁나. 쭈꾸미 낚싯배들이. 그리고 쭈꾸미 조황은 제가 많이 못했습니다. <laughs> 많이 못하고, 밴드에도 우리 그 선장님께서 현재 꼴찌라고 이렇게 올려놓으셨대요. 열로 와서 혼났습니다. 아, 열롭단 말은 이쪽 사투리로 창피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나라도에서 쭈꾸미 낚시를 하다가 조황이 좋지 않다. 그래서 녹동 쪽에는 넣으면 나온다. 너나 쭈꾸미, 너나 쭈꾸미, 넣으면 쭈꾸미, 넣으면 쭈꾸미, 넣으면 나오는 쭈꾸미 든다 해가지고 여기서 1시간을 달려서 녹동까지 갔습니다. 배가 아무리 제가 다는 못 세봤습니다만은 배가 못해도 30척 이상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잡았고 쭈꾸미는 한 6마리 잡았어요. 6마리 잡았고, 어제 와서 한 마리는 손질 다 해놓고, 한 마리는 라면에 다 넣고 쭈꾸미 라면끼리 해 먹었습니다. 우리 중학생 딸내미가 쭈꾸미 열심히 쭈꾸미를 소금 넣어가지고 열심히 빡빡 문대서 씻었습니다. 그러다가 쭈꾸미 먹물 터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주방이 아마 어이구, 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 오, 좋습니다. 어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 어, 이것만 해도 되겠네요. 오씨. 아, 횟수를 설명을 안 해줘서. 한 30 정도 되는 감성이 나오네요.
아, 목줄을 설명을 안 해줬네요. 목줄은 2호 목줄입니다. 아, 한 30 정도 되는 감생이 나오네요. 좋습니다. 느낌 좋네요. 초타의 감생이다. 느낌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는 꼬묵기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일단은 살려뒀다가 이따가 조황 봐서, 오야야야, 어디 가시니? 어디 가시니? 지금 바쁘다. 바쁩니다요. 에이.
살려뒀다가 방생을 하든지 하겠습니다. 아유, 밑밥도 더 줘야 되는데, 이게 참. 밑밥도 줘야 되는데, 지금. 으이씨. 자, 첫 감생이 기분 좋게 낚았습니다. 알바트로스 마음에 드네요, 아주. 목줄은 별 무리 없이 되겠습니다. 목줄은 갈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어휴, 이제 맞바람으로 바람이 바뀌네요, 또. 자, 캐스팅 했습니다. 첫 번째 감생이를. 아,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마음에 드는 사이즈는 아니네요. 예, 손죽도 감생이가 요번에, 요 선단에서 선장님께서 그 이벤트가 있는데, 선장님께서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가 있는데, 감생이 최대어, 미리 하나, 시마노 하이퍼포스 미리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처남이 52.5로, 1등을 하고 있었어요. 1등을 하고 있었는데, 아유, 꽁치 때문에 무지하게 많네. 1등을 하고 있었는데, 부산분이 56을 낚아서 1등 선두가 1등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지금. 그리고 11월 말까지 56을 깨야 되는데, 아, 자신이 없네요. 56은. 56자를 본다는 게, 저도 최고 기록이, 52거든요. 근데, 올해 저저번 주에, 그러니까 올해 50, 이 선단에서 8호, 5자, 8호, 5자를, 낚았는데, 저 기록은 지금 52, 3부도에서 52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3부도에서 52 기록을 갖고 있는데, 아직 그 기록을 못 깨고 있네요. 아, 찌가 발밑으로 계속 이렇게 들어오네요. 바람 영향 때문입니까? 그런 것 같네요. 물은 좌에서 우로, 안쪽으로 홈통 쪽으로 계속 가지고 있고, 자, 발밑에서 하나, 멋지게 하나 뽑아보자.
캐스팅을 조금 더 멀리 해야 되겠구만. 일단은 감성이 한 마리가 나와주니까 생동감이 넘치네요. 제가 알기로 오른쪽 끝발이 쪽으로 좀만 더 가주면 좋은데 꽁치대가 지금 너무 많네요. 저번주에 초도에서도 꽁치대 잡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당구자마자 다 쪽쪽 보러 가던디 다 한장 어더라니까요. 자, 감생이 한번 또 노려봅시다. 멋진 놈이 하나 나와주면 좋겠는데, 물론 모든 낚시꾼의 기대겠죠. 모든 조사님의 멋진 놈 하나 나와주기를 바라는 기대감으로 바람이 맞바람을 너무 타고 오는구나. 채비가 안으로 빨리 붙어보니까 조금 더 장타를 치는 식으로 해서 안쪽으로 끌어들여 봐야 되겠네요. 그래도 이런 때 또 낚시가 또 맛이 아니겠습니까? 5자를, 예. 56 깨물면 좋겠다마는 56을 깨물면 좋겠다마는 이쪽으로 좀 더 붙여갖고 안쪽으로 치고 들어올 걸 생각을 하고, 어이구, 바람이 날이 새면서 바람이 방향이 바뀌었는가. 장거리 남쪽으로는 바람이 안 타겠는데, 좋겠는데, 장거리 남쪽으로는 날씨가 비도 오고 꾸물꾸물하네요. 비도 오주고 꽁치가 떠서 반겨주네요. 반겨줘 아주. 나 여기 있지라 하고 반겨주네요. 꽁치가. 뭡니까? 뭡니까? 오, 오, 씨. 오, 힘세네. 망상어. <laughs> 망상어, 망상어.
어? 전 안 했는데? 삐까리 한 마리. 왜? 나도 마찬가지야, 지금. 뭐 그리 끌고 가야. 어서, 볼락. 볼락, 볼락, 좋아. 볼락, 좋아. 볼락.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남도 떡갈비, 이게 얼마야, 씨. 거기가 뭐, 4,500원? 6,500원? 1,000원, 1,000원. 자, 용왕님. 자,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좋아져 버렸습니다. 비는 오지만 바람이 딱 멎었습니다. 지금 오늘 예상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자, 5자, 오늘 56자 깨보시죠 한번. 과연 나와줄까? <laughs> 에이, 잘다. 기대했는데 잘다 자라. 네.
아이씨, 아이씨. 50은 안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또 12시가 11시 반 정도 되니까 또 바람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안 되겠네요.
1시 출수다니까 철수 준비하고, 오늘 영상은 이걸로 이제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이 바람통에도 곰탱이를 이제 뭐야 4자 정도 돼요. 5자는 안 되겠네요. 4자 정도 되면서 한 두수 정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기대감이 좋았는데 역시 또 바람하고 부딪혀서 대상 안 되겠네요. 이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